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제주튼튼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 유포리아 지산 동향의 구 층, 급매 구천만 원 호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 유포리아는 서귀포 혁신도시 서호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이마트, 스타벅스, 맥도날드 등 중심 상가로부터 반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그 밖에 공원과 복합체육시설, 수영장, 혁신도시 아파트 단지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밀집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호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총 십 층 건물의 구 층 호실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약 열두 평입니다. 방향은 동향이지만 층수가 높아 서귀포 앞바다 수평선도 보이는 호실입니다. 매매가는 급매 구천만 원입니다. 제주 유포리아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따라서 개인 및 법인 사업자들을 위한 비주거용 공간이지만 바닥 난방, 간단한 식사가 가능한 주방시설, 욕실 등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이십사 년도 하반기 기준 매매가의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물론 개인의 신용도와 정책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포리아 입점부동산인 유포리아 제주 튼튼으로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 감사합니다.